안녕하세요. 스티브 코딩의 상민쌤입니다. 스티브코딩. 오큘러스 퀘스트 투가 한국에 정발된 지 꽤 많은 시간이 지난 것 같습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베드락 에디션 기준으로 어떻게 VR 플레이를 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크롬 브라우저에 있는 브이피엔 확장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우리나라가 아닌 다른 나라로 우회를 해줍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마인크래프트 브이알이 검색이 되지 않기 때문이죠. 오큘러스 웹페이지로 이동하신 다음 앱 및 게임, 리프트에서 마인크래프트를 검색해 주세요. 자, 그럼 여기 나오는데요. 바로 설치해 줍니다. 그리고 오큘러스를 피씨와 연결해서 오큘러스 링크를 활성화해 줍니다. 그리고 라이브러리에서 마인크래프트를 실행해 줍니다. 자, 그런데 A를 눌러서 진행을 하면요, 오류 메시지가 나오는데요. 대충 업데이트를 하라, 그리고 출처가 명확하지 않은 앱에 대해서 허용을 해달라, 이런 메시지가 뜹니다. 그리고는 바로 나가져 버리죠. 먼저 피씨 오큘러스 앱으로 가셔서 설정, 일반에서 알 수 없는 출처에 오른쪽으로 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registry 편집기를 실행하셔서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여기에 일까지 가신 다음에 Active Runtime에서 값 데이터를 제가 드린 값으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나서 똑같은 방법으로 마인크래프트를 실행해 줍니다. 아까와 같은 오류 메시지가 뜨지만 충분한 시간을 두고 기다려 주시면은 다른 앱이 실행이 되면서 정상적으로 마인크래프트가 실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월드를 만들어서 한번 들어가 보면요. 처음에는 이렇게 화면을 보는 형태로 시작합니다. 근데 Y를 누르면 몰입 모드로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요. 처음에는 조작법이 조금 익숙하지 않고요. 이동하다 보면은 멀미가 난다 라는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몰입도가 높아서요, 어, 충분히 신세계다 라는 느낌은 들고요. 이런 칼을 이렇게 휘젓는 모션으로 공격은 안 되고요. 버튼을 누르는 것으로, 어, 공격이나 블록 설치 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날아다니면서 마인크래프트 월드를 감상하는 것도 참 색다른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아, 혹시나 해서 알티엑스 전용 월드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 아쉽게 그것은 적용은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오큘러스 퀘스트 투를 이용해서 마인크래프트 베드락 에디션, 윈텐 에디션에서 브이알 플레이를 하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스티브 코딩의 상민쌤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